민수기 22장 이어서 15절부터 시작합니다. Then Balak sent other officials, more numerous and more distinguished than the first. 그리고 나서 발락은 또 다른 관리, 즉 다른 사자들을 보냈는데 처음보다도 더 많고 더 유명한 다른 관리들을 보냈다. 여기 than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먼저 발락이 사자들을 보냈죠. 그래서 사자들을 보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 하면은 그들을 우리가 쫓고 내쫓을 것이다. 우리가 이길 것이고 내쫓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 위해서 와달라고 했는데 발람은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같이 가지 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는 것을 거절했어요. 그래서 돌아왔는데, 그때 돌아왔는데 그리고 나서 또 발락이 이제 돌아왔기 때문에 또 다시 보낸 거죠. 또 다시. 그래 처음보다도 더 많은 숫자를 보내고 더 많은 그 관리와 더 많은 유명한 사람들을 보냈다. 그러니까 발람한테 계속 <clears throat> 요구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발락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점령당할까 봐 두려운 거예요. 그 모압이 점령될까 봐 두려워서 이렇게 저주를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they came to Balaam and said. 그래서 그들은, 그 관리 사자들은 발람에게 와서 said, 다음과 같이 말했다. This is what Balak son of Zippor said. 시폴의 아들 발락이 한 말입니다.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Do not let anything keep you from coming to me. Keep from ing 하지 못하도록 하다. 당신이 우리에게 오지 못하도록 어떤 것도 허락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오지 못하도록 방해되는 것은 어떤 것도 하지 못하도록 해라. 그리고 어떤 일이 있어도 오도록 해라. 그런 말이에요. 당신이 여기 나에게라고 하는 것은 발락을 말하는 거죠. 발락에게 오지 못하도록 하는 모든 것을 하지 마라. 다 없애라. 방해물을 다 없애라. 오지 못하도록 하는 방해물을 다 없애라. Because 왜냐하면 I will reward you handsomely and do whatever you say. 왜냐하면 내가 너희에게 상당히 보상을 할 것이고 그리고 내가 하는 어떠한 말이라도 내가 하기 때문이다. 할 것이기 때문이다. 여기 do 앞에 I will do가 있는 거예요. 내가 상당히 보상을 해줄 것이고 무슨 말을 하더라도 내가 다 할 것이기 때문에, 이 말 때문에 나에게 오도록 방해되는 것은 어떤 것도 하지 마라. Come and put a curse on these people for me. 와서 나를 위해서 이 사람들에게, 이 백성들에게, 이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하도록 해라 라고 말했다. 그래서 이제 계속 발락은 이제 사자들을 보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But 그러나 발람 answered them. 발람이 그들에게 대답을 했다. Even if Balak gave me all the silver and gold in his place, I could not do anything great or small to go beyond the command of the Lord my God. 발락은 나에게 자기 궁궐에 있는 은금을 다 나에게 준다 하더라도, 궁궐에 있는 은금을 다 나에게 준다 하더라도 나는 크거나 작거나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즉, to go beyond the command of the Lord my God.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 이외에는, 이외에 하는 거. 여기 go beyond는 beyond가 except의 뜻이. 그 명령 이외에 어떤 것도 한다 이 말은 그 밖의 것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을 하는 것 이외에는 크거나 작거나 어떤 것도 나는 할 수가 없습니다. Now spend the night here so that I can find out what else the Lord will tell me. 이제 여기서 밤을 보내세요. 뭐 할 수 있도록? 내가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한 그 밖의 것을, 다른 것을 찾아낼 수 있도록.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는 것 그 밖의 것이 또 있나 찾아볼 수 있도록 여기서 밤을 보내세요 라고 발람이 그들에게 대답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발람의 대답을 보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하나님께서 일단 그곳에 가지 말라고 했으면 단호하게 거절을 하고 가지 않아야 되는데, 이 지금 발람은 그렇게 거절의 말을 하면서도 밤을 여기서 보내라고 합니다. 이것이 잘못된 것입니다. 단호하게 여기서 밤을 보내지 말고 당장 가라고 했어야 되는데 밤을 여기서 보내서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다시 찾아보겠다고 하는데, 아마도 발람은 뭐의 뜻이 있느냐면 속으로 여기 내용에는 없지만 이 발락이 상당히 많은 그 점술에 대한 자기를 위해서 저주해달라는 그 말에 상당한 액수의 돈을 준다는 것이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발락이 주는 그 보상에 마음이 있기 때문에 단칼에 거절하지 못하고 여기서 자라고 그러는 겁니다. 첫 번에 왔을 때도 자라고 그랬는데 첫 번에 보냈는데 다시 와서 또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잘못된 거죠. 이것이 발람이 아마 자기 마음속에 그 재물의 그 유혹을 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재물에 마음이 끌리는 거지. 이것은 뭐 아주 고대 옛날이나 지금이나 인간에게 똑같은 현상입니다. 이것이 사탄의 유혹인 것입니다. 사탄의 유혹은 이제 이 돈으로 유혹을 하고 또 이 세상의 아름다운 것과 명예와 권력 이런 것들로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재물의 유혹에 걸리는 자들이 많은 것인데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지금 이 발람도 지금 사탄의 지금 유혹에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여기서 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성직자들조차도 이런 사탄의 유혹에 재물에 넘어가는 경우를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이 발람도 이 발락이 주는 그 보상에 마음이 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한 것은 That night God came to Balaam and said. 그날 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오셔서 said 말씀하셨다. 이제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다시 오셔서 말씀하시기를 Since these men have come to summon you, go with them, but do only what I tell you. 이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기 때문에 go with them, 그들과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한 것만을 해라. 내가 너에게 말한 것만을 해라는 건 저주하지 말라는 거죠. 그들은 축복을 받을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축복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저주하지 마라. 내가 너에게 말한 것만을 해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런 말씀을 안 하신다 하더라도 발람이 이들을 따라갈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 발람의 그 고집을 알고 있는 거예요. 말을 듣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할 수 없이 부르러 왔으니 그럼 같이 가봐라. 그런데 내가 너에게 말한 대로만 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뭐를 바라고 있는 거냐면 발람이 바로 거절해서 그들을 보내기를 바라는 거죠. 그렇게 했다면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시고 발람을 더 축복해 주셨을 것인데 그날 밤 거기서 묵으라고 하니까 그 마음이 그들에게 있다는 것을 알고 이 발람의 고집을 알고 이렇게 허용한 것입니다. 같이 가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한 것만을 하라 하고 당부한 거죠. 그래서 이제 Balaam got up in the morning, saddled his donkey and went with the Moabite officials. 발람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제 발람은 하나님의 승낙을 얻은 것이라고 생각한 거죠. 하나님의 승낙을 얻었기 때문에 발람은 아침에 일어나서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고 안장을 지우고 나귀 안장을 지우고 그리고 그 모압의 관리들 사자들과 함께 갔다. But 그러나 God was very angry when he went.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가 갔을 때 매우 화를 냈다.
하나님께서 허용을 했지만은 그 발람이 가고 싶은 마음을 알고 그들이 왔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가라고 했지만 내가 말한 대로만 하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원래는 가지 않기를 바란 거죠. 그래서 그가 갔을 때 매우 화를 냈다. And 그리고 angel of the Lord, 여호와의 천사죠. 여호와의 사자라고 해도 되고 여호와의 사자가 in the road to oppose him, 그를 반대하기 위해서 도로에 서 있었다. 그러니까 도로에 주님의 천사가 가지 못하도록 서 있었다 이 말이죠. 발람 was riding on his donkey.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타고 있었고 and his two servants were with him. 그의 두 명의 하인들도 그 사람과 함께, 그러니까 발람과 함께 같이 있었다. 하인 두 명도 데리고 간 거죠. When the donkey saw the angel of the Lord standing in the road with a drawn sword in his hand, it turned off the road into a field. 나귀가 그 손에 칼을 빼들고 칼을 빼고 도로에 주의 천사가 서 있는 것을 보았을 때, 그러니까 실제로 보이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영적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게 나귀는 나귀의 눈에는 보는 겁니다. 지금 그 나귀가 보니까 손에 칼을 빼들고 도로에 서 있는 주의 사자를 보았을 때 He turned off the road into field. 그 나귀는 그 도로에서 그 밭으로 빠져들어갔다. 너무 놀래가지고 갈 수가 없죠. 칼을 들고 서 있으니까 그 나귀가 가지 못해서 밭으로, 도로에서 밭으로 떨어졌다 이 말이죠. 떨어졌다. 발람 beat it to get it back on the road. 그래서 발람은 그 도로로 돌아오라고 그 나귀를 때렸다. 그러니까 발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 나귀의 눈에는 그 사자가 보였는데 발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으니까 이해를 못하니까 그 나귀를 때리면서 도로로 올라오라 라고 때린 겁니다. Then 그때 the angel of the Lord stood in a narrow path through the vineyard with walls on both sides. 그리고 나서 주의 천사가 그 with walls on both sides, 양쪽 편에 벽이 있는, 그러니까 길 양쪽 편이죠. 길 양쪽 편에 담이 있고 그 포도원을 지나 좁은 길에 여호와의 천사가 서 있었다. 아주 좁은 길에 여호와의 천사가 앞에 서 있었다. 양쪽에는 담이 있고. 그래서 when the donkey saw the angel of the Lord, 그 나귀가 그 여호와의 천사를 보았을 때 it pressed close to the wall, 그 벽에 가까이 붙어 있었다. 그 나귀는 그 벽에 아주 가까이 붙어 있어서 crushing Balaam's foot against it. 그 벽에 대해 발람의 발을 crushing, 아주 짓눌렀다는 거죠. Crushing. 그 벽에 바짝 붙어 있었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그 벽에 대해서 발람의 발을 짓이겼다. 눌렀다. Crushing입니다. 짓눌렀어요. So 그래서 he beat the donkey again. 그래서 그 발람은 다시 나귀를 때렸다. 도로로 빠졌을 때도 때렸고 또 여기 자기 발을 갖다가 짓 누르니까 또 때렸어요. Then 그리고 나서 the angel of the Lord moved on ahead and stood in a narrow place where there was no room to turn either to the right or to the left. 그리고 나서 그 여호와의 천사가 앞에서 움직였고 그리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돌을 방향을 틀 공간이 없는 그 좁은 곳에 서 있었다. 그러니까 길이 그 너무 좁아가지고 양쪽으로 돌릴 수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돌릴 수가 없어요. 그런 공간이 없는 좁은 곳에서 주의 천사가 서 있었다. 그러니까 나귀는 계속 보고 있는데 지금 발람은 그 천사를, 주의 천사를 보지 못하는 겁니다. When the donkey saw the angel of the Lord, it lay down under Balaam, and he was angry and beat it with his staff. 그 나귀가 그 주의 천사를 보았을 때 그 나귀는 발람 밑으로 엎드려 있었다. 이제 물론 여기 under니까 이제 발람은 그 나귀 위에 타고 있었던 것이고 탄 채로 누워 있었다.
그 나귀가 더 이상 가지 못하니까 누웠다. And 그래서 he was angry. 그 발람은 화를 내고 and beat it with his staff. 자기 지팡이로 그 나귀를 또 때렸다. 그러니까 발을 문질러서 이겨가지고 또 때리고 또 밭으로 들어가서 때리고 또 여기서는 엎드리니까 또 때리고 이렇게 해서요. Then 그리고 나서 the Lord opened the donkey's mouth. 그때 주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주셨다. 나귀의 입을 열어주셔서 어떻게 했냐면 and he said to Balaam. 그 나귀가 발람에게 말했다. 놀라운 일이죠. 나귀는 동물인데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인데 말을 할 수 있게 해주었다 이 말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께서는 무슨 일이든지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나귀의 입을 열어줘서 발람에게 말했는데 뭐라고 그랬느냐면 What have I done to you to make you beat me these three times? 이 세 번 나를 당신이 때린 것은 내가 무엇을 당신에게 했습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했길래 당신은 나에게 이렇게 세 번씩이나 나를 때립니까? 세 번 때렸죠. 밭으로 들어가서 때렸고 발을 벽에 짓눌러서 때렸고 또 엎드려서 때렸고 이렇게 세 번을 왜 때립니까? 내가 무엇을 당신에게 했기에 이렇게 세 번을 나를 때립니까? 라고 발람에게 말했다 이 말이에요. 나귀가 발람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나귀가 말을 했어요. Balaam answered the donkey. 발람이 그 나귀에게 대답을 했다. You have made a fool of me. 네가 나를 바보로 만들었어. 네가 나를 바보로 만들었어. If only I had a sword in my hand, I would kill you right now. 내가 만약에 내 손에 칼이 있었더라면 내가 즉시 너를 죽였을 것이다. 라고 나귀에게 말을 했다. The donkey said to Balaam, Am I not your own donkey, which you have always ridden to this day? 나귀가 또 발람에게 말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나귀에게 말할 수 있도록 주는 겁니다. 이렇게 나귀에게도 권한을 줬어요. 말할 수 있는 입을 열어서 발람에게 말하기를 나귀가 한 말이에요. 내가 오늘날까지 항상 당신을 태웠던 당신의 나귀가 아닙니까? 내가 오늘날까지 당신을 태운 당신의 나귀가 아닙니까? Have I been in the habit of doing this to you? 내가 당신에게 이렇게 하는 습관이 있었습니까? 내가 이렇게 한 적이 있었습니까? 라고 발람에게 말했다. No, he said. 발람이 대답했다. 아니다. 그렇지 않다. 이제 나귀가 이렇게 한 말에 대해서 너는 이렇게 한 적이 없다. 라고 발람이 대답을 했다.